카드 두 장 고를 건데요. 제가 쭉 내릴 동안 스톱 하시면 거기 있는 카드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. 네.
정명희 형님부터 스톱 하시면 됩니다.
스톱.
스톱 보는 위치의 카드 드릴게요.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.
네.
그리고 두 번째 김은영님도 스톱 하시면 됩니다.
스톱.
스톱 보는 위치의 카드 또 드릴게요. 그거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. 네. 첫 번째 카드부터 중간에 잘 집어넣어 줄게요. 첫 번째 카드 이 위치
음.
잘 집어넣어 주고요. 두 번째 카드 역시 중간에 잘 집어넣어 주겠습니다.
네.
제가 미리 여기 두 장의 조커를 빼놨는데요. 이 조커로 찾아볼게요. 한 장이 나타납니다.
와우.
이 카드가 아마 첫 번째 고르신 킹 클럽 맞나요?
네, 맞습니다.
네. 두 번째 카드도 두 장으로 찾아볼게요. 제 생각에 아마 이 카드인 것 같아요.
음. 와우.
보게 되면 칠 스페이드, 칠 다이아몬드, 칠 클럽이 보이는데요.
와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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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
칠 하트가 없네요.
맞아요.
그래서 이 카드가 마지막 칠이자 고르신 칠 하트입니다.
와우.
감사합니다. 제가 미리 카드 한 벌과 네 개 에이스를 준비해왔습니다.
음.
이 에이스는 조금만 이따 사용하도록 하고요. 그 전에 한 장 먼저 골라보겠습니다.
네.
이거나 고르신 뒤 잘, 네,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.
요거요. 네.
중간에 잘 넣어주겠습니다.
네.
잘 기억해 주시고요. 중간에 넣은 뒤 가볍게 한번 섞어주겠습니다. 지금부터 미리 빼둔 총 하나, 둘, 셋, 네 개 에이스로 진행해 볼 건데요.
네.
에이스를 잡고 가볍게 흔들어 주기만 하면 어느샌가 두 장의 검은색 에이스가 뒤집어지는데 이 뜻은 아마 고른 카드의 색깔이 검은색인 것 같습니다.
음. 음.
맞나요?
오, 맞아요.
네. 그러면 여기 있는 빨간색 에이스를 잠깐 치워놓은 뒤 검은색 에이스로 고르신 어떠한 검은색 카드를 찾아보겠습니다.
음. 네. 음.
보게 되면 사이에 카드가 한 장 들어오는데요.
오. 네.
고르신 카드가 어떤 카드였나요?
이 스페이드요.
이 스페이드요.
오.
고르신 이 스페이드입니다.
와우.
감사합니다.